네, 오늘 십 분 메시지 칠십칠 강 이렇게 나갑니다. 어, 오늘은 복음의 핵심, 어, 정말 제일 중요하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뭐 아무리 열심히 하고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해도요, 이 복음의 핵심을 놓치면 사실은 다 놓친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 목사님이 그러시죠. 어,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알아야 된다. 또 어, 가장 중요한 일을 해야 된다. 쓸데없는 일을 많이 해봐야 아무 소용없다. 이런 얘기도 하시죠. 자, 이 복음의 핵심은요, 사실 기독교 문제예요. 어, 기독교 문제라는 것은 또, 어, 신자의 문제이기도 하죠. 그러면 여러분의 문제이기도 하고 내 문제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 이게 결국 우리 자녀의 문제가 또 되겠죠. 어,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제가 이 성경 구절을 많이 얘기하죠. 어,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어, 정말 하늘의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심지 않은 것은 뽑힐 거다. 어, 그렇지만 그냥 둬라. 왜냐? 그들은 소경이 돼서 소경을 인도하는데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진다. 결국은, 어, 알지 못하는 그런 열심과 신앙은 결국 이제, 에, 뽑히죠. 어, 멸망의 길로 가죠. 그러니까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또 오늘 본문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이요. 이게 굉장히 예, 중요한 내용이죠. 이게 어떤 면에서는 성경의 주제곡이라고 해도, 어, 틀린 말은 아니죠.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저는 이게. 어, 근데 우리가 이 질문을 누구한테 했냐? 어, 질문을 누구한테 했냐? 물론 이제 사람, 처음에는 사람들한테 했죠. 그렇지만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요, 이스라엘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했다고 봐야 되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다 하면요, 불신자가 아니죠. 신자죠. 특히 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죠. 이 이스라엘의 배경을 보면, 어, 아브라함의 후손, 복의 근원으로 하나님이 정말 중요하게 메시아를 보내기로 한 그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모든 그 민족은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이스라엘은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신정국가, 하나님이 세운 나라죠. 그 제가 그 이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하나님이 세운 나라, 이 세상에 하나님이 세운 나라가 몇 개나 되겠냐? 그러면 다 하나님이 세운 나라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이제 믿음이 좋은 중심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세운 나라는 딱 하나예요. 어, 이스라엘이죠. 자, 근데 이 하나님이 세운 나라 사람들이 계속 노예가 되고 전쟁 속에 고통받고 기근으로 고통받고 또 포로가 되고 또 속국이 됐죠. 이 속국 상태에 있을 때 지금 물어본 거예요. 자, 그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냐 했을 때 종교성을 건드렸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노예 포로 속국되면서 이렇게 고통 속에 살았냐? 종교 때문에 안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예수를 알기로 지금 세례요한 같다. 굉장히 이 사람은 정의의 대표적인 사람이죠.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 같다. 능력의 대표자죠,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조상들 중에 이만한 그 정의로운 사람이 없고 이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 같다. 예수님이. 또 예레미야 같다. 눈물의 선지자죠. 굉장히 헌신적인 사람이죠. 그리고 어, 그런 선지자들 중에 하나다. 선지자 같다. 굉장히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그런 전달자 같다. 그렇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이런 사람 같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질문을 왜 했냐면 우리 인간 속에 들어가 있는 이런 속성들, 이건 가르쳐 주지 않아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죠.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틀렸다. 너희들이 망한 이유가 이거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신자들은 어 사실 뭐 돈이 없고 질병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망하는 게 아니고 종교 때문에 망한다. 그래서 이, 이 성경은요, 사실은 이스라엘이 선택받아 놓고 왜 망했는지 봐라. 이걸 좀 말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계속 이 종교가 뭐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 본문을 가지고 이 메시지를 그렇게 그렇게 들어도 제가 이 복음의 핵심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복음은 이게 복음이 될 수가 없고 이제 그리스도 삼직, 선지자, 제사장, 왕이죠. 저는 요걸 가지고 또 기능이라고 또 얘기하죠. 하나님 아는 지식, 또 예배 드리는 그 특권, 또 대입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존재다. 자, 이거를 선지자, 제사장, 왕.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정의롭고 능력을 나타내고 헌신적이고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그런 그 존재가 아니고 바로 이 일을 하시러 와셨다. 하나님 만나는 길, 제 문제, 흑암 꺾는 일, 이 문제를 하러 오셨는데 사도행전에 보면요, 오 장 사십이 절에 사도들의 메시지 제가 또 해놓은 게 있어요. 이제 이 메시지를 들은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은 이 사도들의 메시지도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도들은요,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다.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계속 강조했다는 거예요. 왜냐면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창세기 삼 장 인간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세 가지 근본 문제, 지금도 역사하고 있죠. 지금도 신자들에게도 속이고 있죠. 이 문제가 계속 역사하기 때문에 사단은 죽지 않아요. 자, 사단이 하는 짓이 자꾸 뭐 하겠냐? 어, 말씀 떠나라. 육으로 살아라. 네 생각으로 살아라. 사람의 생각이죠. 그래서 구원받지 못하고 인도받지 못하고 응답받지 못하도록 하는 그것이 전문 직분을 가졌죠. 사단은 또 직분이라기보다는 전문적인 일이 바로 창세기 삼 장 근본 문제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말씀 떠나도 말씀 비슷하게만 알아도 그거는 끝난 거예요. 이게 지금 비슷하게 알고 있는 거잖아요. 예수 같은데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요 메시지를 바꿔도 지금 왜 내가 이 메시지 하냐. 그리스도 얘기하면서도 사랑이 없니? 왜 이 교회는 사랑이 이렇게 없냐? 은혜가 안 된다. 은혜를 못 받, 못 받았다. 또 기도해라. 그리고 응답받아라.
지금 또 이쪽으로 가고 있죠. 요거 말하면서 요로 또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요. 어, 생수. 이 생수는요, 백 퍼센트가 생수예요. 근데 생수의 구십구 퍼센트에 일 퍼센트의 그 사이다가 섞여도요, 그건 생수가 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보세요. 예수 얘기하면서도 왜 저 사람은 복음적이지 못해? 이 말을 왜 합니까? 그 사람은 종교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저래? 그건 종교의 눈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또 예수 믿으면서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다 이쪽으로 또 가 있기 때문에 어, 본인이요, 자신이 나는 이쪽으로 안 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그러면 이게 안, 이쪽으로 안 간 사람은 이 복음, 그리스도 복음을 가지고 어느 쪽으로 가 있을까? 뭘 강조할까요? 강조. 뭐가 강조돼야 되죠? 정말 내가 어, 믿, 믿고 있다는 증거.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 믿으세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으십니까? 그 믿고 있다는 증거를 한번 대보세요. 바로 예수 이름의 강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요, 어, 성경 기록한 목적이 예수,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고 그 이름에 힘입어 그랬어요. 어디에 힘이 나냐? 어디에 힘이 가 있냐? 뭘로 행복하냐? 이런 거 계속 물어봤죠. 그러면 예수 이름에 힘입어 이게 돼야 돼요. 그럼 예수 이름에 힘입는다는 것은 뭐, 뭘까요? 어, 시편 구십일 편이요. 이거 한, 하나만 볼게요. 시편 구십일 편에 어, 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그러죠. 그러면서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이는 저가 너를 세상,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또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어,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천인이 네 곁에서 만인이 네 우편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네게는 가까이 못하리로다 그러죠. 그러면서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저를 지키게 하심이라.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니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이 있다라고 인정하는 것은요, 우리가 예수 이름, 하나님 이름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극한 염, 염병은 뭐죠? 어, 죄로 인한 저주죠. 새 사냥꾼의 올무는 뭐죠? 사단이죠. 그런 새 사냥꾼의 올무와 극한 염병에서 우리를 건지는 것은요, 어, 내 이름을 알기 때문에 너를 지켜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이름을 항상 신뢰하는 게 힘이에요. 의지하는 거죠. 신뢰라는 것은 또 감사, 이런 게 나와야죠. 신뢰와 감사. 자, 그러면 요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요. 예수 이름에 지금 어, 신뢰가 된다는 것은 힘이 있다는 거죠. 자, 힘과 확신이에요. 내가 믿는다는 거, 내가 지금 예수 이름 부른다는 게 믿는다는 증거예요. 그러면 어떤 그 힘과 확신을 말하냐면요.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이다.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신다. 이 확신이에요. 그리고 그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주시죠. 그러면 성령이 보내주면 동시에 무슨 일이 벌어지죠? 흑암이 꺾이죠. 흑암이 꺾인다는 것은 동시에 또 천사 사역이 일어난다는 거죠. 아까 그리스도 삼직이라는 것은 하나님 만나는 길, 죄 문제 해결하고 흑암 꺾은 거라고 얘기했지만, 신자에게는 이제 예수 이름 부르면 신자에게는 성령이 역사하는 길이에요. 흑암 꺾이는 거, 천사의 사역이. 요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자, 요게 계속 우리가 어, 확신이 드는 것이 바로 그게 신뢰고 힘이에요. 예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인 걸 예수 이름 신뢰하죠. 하나님 반드시 듣는다는 확신들 가죠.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한 성령 보내주죠. 그 이름으로. 동시에 흑암 꺾이면 천사의 사역이 일어나죠. 자, 요걸 가지고 우리는 전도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어, 중요해요. 요게. 그래서 제가 복음의 핵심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십 분 메시지라 짧게 해야 되지만 어, 진짜 여러분들이 이거 안 보고도 줄줄줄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아무에게나 하면 안 돼요. 정말 사명자에게, 정말 그 뭐랄까 사역의 그 길을 갈 만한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해야지, 또 뭐 예수 이름 너무 시시하게 아는 사람들 많거든요. 또 왜 예수 이름만 강조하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저도 처음에 이제 예수 이름 강조할 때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라 하면서 이거 가르쳐 줄 때 꼭 주문하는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근데 어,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역사에는 하나님의 이름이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 생각의 주문이지 하나님은 자기 약속을 반드시 지키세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복음의 핵심은 뭐냐? 예수 이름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 이름을 왜 강조해야 되냐 했을 때 어, 그리스도 삼직이 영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에 다시 초점을 두기 위해, 위한 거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면서 창세기 삼 장 문제 알면서도요, 또 자꾸 어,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이걸로 돌아가요, 사람들이요. 그래서 그런 안타까움 때문에 제가 또 이거 십 분 메시지를 강조합니다. 자, 잘 좀 뿌리내리기 바랍니다.